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가 칠월 십일일 사 주년을 맞이해 업데이트 예정사항을 공개했습니다. 사 주년 신규 영웅으로 알려진 인물은 예상대로 선녀가 맞았네요. 신입 선녀 다빈 소식과 함께 부유성 특별 만화 하우스 브레이커, 비주얼 노벨 하늘의 선녀와 연못의 신선이 추가됩니다. 머리 스타일에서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사 주년 기념 영웅은 선녀가 맞았습니다. 다빈이라는 한국적이면서도 예쁜 이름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제 속성이 중요할 텐데 말이죠. 기사도 나름 선녀 생활을 했었으니 이제는 선배 역할을 하게 되겠네요. 나리 단편집 옛날 옛적에에서 선녀들이 신선을 받드는 형태로 나왔었으니 이들이 얽히게 될 것이란 건 어느 정도 예상한 바였는데요. 나리와 가람의 재등장 여부와 혹 둘 외에 다른 신선이 또 등장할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현재 나리, 가람의 세계관은 은하와 맞물리고 여기에 스미레, 아카유키, 미아 쪽 오니와 도깨비 쪽 설아와 엮여서 또 하나의 커다란 음모가 진행 중인데 마침 다음 협정된 스토리 라인이 흑선 전승으로 예고된 터라 그 이야기의 발단이 되지 않을까도 생각해봅니다. 비주얼 노벨 외에도 부유성 특별 만화 하우스 브레이커가 추가됩니다. 아마도 사 주년 기념 특별 만화로 예상되는데 항상 상당한 볼륨의 내용을 담았던 만큼 이번에도 또 적당히 귀엽고 감동적인 얘기, 그 와중에 깨알 같은 개그 포인트를 만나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십 회씩 총 오십 회 무료 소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사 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로 선택 소환 컨트롤러 백 개, 에픽 망치, 스티커팩, 공주카드 등 다양한 보상이 지급됩니다. 상점 패키지에서 무료로 구매할 수 있는 마에스트라 미래공주 스페셜 코스튬이 추가됩니다. 아레나 데스매치를 즐길 수 있는 신선전이 추가됩니다. 부유성의 사 주년 기념 테마가 적용됩니다. 테티스 영웅전 초회 보상이 갱신되며 이에 따라 플레이 기록이 초기화됩니다.
착용 시 도트, 일러스트, 배경, 보이스와 모든 기술의 이펙트, 사운드가 변경되는 스페셜 코스튬이 추가됩니다. 사 주년 기념 특별 출석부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벤트잼 상점이 오픈됩니다. 대장장이 할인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부유성 마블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길드레이드 새로운 아침이 진행됩니다. 던전왕국 투기장 베타가 진행됩니다. 신규 복귀 기사 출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에바의 복귀 기사 두쿤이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